전원 스위치를 켜면 알림음과 함께 예열 지시등에 불이 들어오면서 예열이 시작됩니다. 제본할 서류의 두께에 맞는 열표지를 선택 후 열표지 안에 원고를 넣어줍니다. 예열이 완료되면 알림음과 함께 완료 지시등에 불이 들어옵니다. 준비한 제본물을 제본판에 넣고 가이드 레버를 밀어 압착해줍니다. 제본이 끝나면 알림음이 울리면서 완료 지시등에 불이 들어옵니다. 가이드 레버를 당겨 제본물을 꺼내고 더욱더 밀착되도록 두세 번 톡톡 쳐줍니다. 제본기 뒤쪽 건조대에 넣고 약 삼 분간 건조시켜줍니다.
에이포 용지 최대 사백 매까지 제본할 수 있으며 동시에 여러 권을 제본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부저음과 지시 등으로 편리한 작업을 도와줍니다. 제본 시 가이드 레버를 뒤쪽으로 밀어주면 접착제와 서류 사이가 들뜸없이 완벽하게 밀착되어 견고한 제본을 할 수 있습니다. 기기 뒤쪽 제본물 건조대가 있어 열제본과 건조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있어 빠르고 편리한 제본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 철저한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인증 기업입니다. 전국을 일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씨씨티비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구매를 보장합니다.